오는 28일 남구 푸른길 공원 일원에서 평화통일 시민축제가 개최됩니다. 일부 행사에서는 백운광장 세월호 추모광장에서부터 빅스포 광장까지 통일 올레길 행진에 나서 한반도 평화와 남북 교류협력 재개에 대한 시민들의 기대감을 모으는 자리가 마련됩니다. 이어 2부에서는 주월동 빅스포 뒤 광장에서 통일염원 색칠놀이 등 다양한 체험 무대로 채워질 예정이니깐요. 평화통일의 염원이 담긴 남구 평화통일 시민축제 많이 놀러오세요. 장난감 물품을 빌려주는 장난감 도서관을 알고 계시나요? 남구에는 방림 1동과 양림동 총 2곳에서 운영 중입니다. 하지만 장난감을 빌리기 위해 도서관을 찾았다가 헛걸음한 적이 종종 있었는데요. 이러한 불편함을 없애고자 남구청 홈페이지에서 장난감 도서관의 물품 현황과 대여 가능 여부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와, 정말 편리하겠는데요. 또한 도서관의 위치와 반납 방법 등에 관한 정보까지 알려줘서 친절함 업그레이드. 방문 전 잊지 말고 실시간 대여 가능 여부 체크하세요. 남구가 온실가스 진단과 컨설팅에 참여할 가정 30가구를 모집합니다. 전문 컨설턴트가 직접 가정을 방문해 무료로 에너지 사용 실태를 진단하고 낭비되는 에너지 차단하는 방법을 안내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실질적인 온실가스와 에너지를 절감해 불필요한 지출까지 막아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7월까지 선착순 모집하니 신청을 원하는 주민은 남구청 탄소중립과를 방문하거나 이메일로 신청해주세요. 물류비 상승으로 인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사업인데요. 지원 대상은 연매출 3억 원 이하로 배달 택배 실적이 있고 영업 중인 소상공인으로 최대 30만 원의 배달비와 택배비가 지원됩니다. 해당되는 유형을 확인한 뒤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신청 접수하면 됩니다.